자, 21학년도 9월 모평 문제 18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크게 어려운 문제는 아닌데요. 자, 한번 볼게요. 갑은 환경 문제를 접한 후에 8세 채식주의자가 됐고 15세 환경운동가가 됐어요. 이게 유명한 그 스웨덴의 튠베리라는 친구죠. 갑은 비행기 대신 태양광 요트를 타고 <laughs> 대서양을 건너, 대단하네 정말. 유엔 기후 행동 정상회의에 참석해서 이 세계 정상들 비판했어요. 이때 이제 미국 대통령이 막 트럼프 대통령이었는데 막 트럼프 대통령과 막 트위터로 막 설전도 하고 뭐 이런 에피소드들이 있죠. 갑은 세계 정상들과 설전을 주고받을 만큼 갈등을 겪었지만 지지자들로부터 어른의 선생님, 지구의 가장 위대한 변호인이라는 극찬을 받게 됐다. 그는 학생 신분으로 노벨 평화상 후보에 올랐고 타임지의 올해의 인물로 선정되었다고 합니다. 자, 기역 한번 가볼게요. 자, 기역 미음은 갑이 획득한 성취주의다 이러는데 여기 보면은 채식주의자 하고 뭐야, 선생님 이렇게 나와 있죠. 자, 채식주의자부터 한번 볼까요? 채식주의자. 채식주의자라는 게 사실 뭐 해석의 여지가 좀 많이 있어요. 이게 어떤 채식주의자라는 게 어떤 사회적 역할이 기대가 되면 그거는 이제 어떤 일종의 성취지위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근데 여기 그냥 채식주의자라고 나오면은 일단 내가 채식이 좋아서 채식을 난 하겠어, 일단 이렇게 한 거죠. 그래서 이것만 가지고는 어떤 사회적인 어떤 기대, 집단 내에서의 기대나 사회적인 기대가 있는 어떤 지위라고 판단하기 근거는 좀 약합니다. 근데 만약에 이제 채식주의자로서 어떤 그 채식과 관련된 사회 운동을 하고 사회를 변화시키려는 기대가 있고 뭐 이렇다면은 그건 성취지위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것만 가지고는 이제 성취지위라고 판단하기는 조금 애매합니다. 그리고 여기 미음의 선생님도 보시면 어른의 선생님, 이게 지금 뭐 얘가 선생님이 됐나요? 선생님이 된 게 아니잖아. 그냥 어떤 별명을 얻은 것이지 어떤 사회적 기대가 주어지는 지위를 얻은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기역과 미음은 갑이 획득한 성취지위다. 둘 다 이렇게 성취지위라고 판단할 수는 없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채식주의자 같은 경우는 약간의 해석의 여지는 있어요. 그래서 이제 어쨌든 둘 다 성취지위라고 보기는 좀 어렵고 기역은 그래서 틀렸다. 니은. 디귿은 니은으로서의 갑의 역할 행동이다. 자, 디귿은 여기 보면은 환경운동가가 돼가지고 환경운동가로서 요런 이제 여기 참석해서 이제 환경 문제에 대해서 사람들한테 알린 거죠. 그래서 환경운동가로서의 행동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갑의 역할 행동이 되겠죠. 그래서 니은은 맞는 이야기. 그 다음 리을, 요 갈등은 뭐야, 그 트럼프 대통령과 막 이렇게 설전하면서 그런 갈등이잖아요. 그래서 리을은 학생과 환경운동가 사이에서 어떤 사회적 기대가 부딪혀서 발생하는 게 역할 갈등인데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다른 사람들, 세계 정상들과의 갈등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은 역할 갈등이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틀렸고. 자, 리을, 비읍, 노벨 평화상 후보에 올랐고 타임즈 올해의 인물로 선정되었어요. 환경운동가로서 이렇게 아주 파이팅 넘치게 활동을 하다 보니까 그런 역할 행동에 대해서 사람들이 좋게 평가해가지고 이런 어떤 결론이 나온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일종의 보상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리을은 맞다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정답은 니은과 리을 몇 번? 4번이 되겠습니다.